여러분, 저는 지금 스키장을 가고 있어요. 오늘 재밌게 보드를 타려고 지금 아침 일찍 출발합니다. 낮타임 타고서 내일 아침도 탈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지금 올해 처음 가는 스키장이에요. 지금 휘닉스파크랑 웰리힐리파크 지금 좀 가고 있고요. 먼저 웰리힐리파크부터 가고 그 다음에 휘닉스파크는 저녁 타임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잠시 아침 겸 점심 먹으러 왔어요. 여기서 간단하게 먹고 스키장 바로 갈 예정입니다. 주문한 메뉴 나왔습니다. 저는 굴국밥 먹을 거예요. 이렇게 굴국밥이 김이 모락모락 맛있겠죠? 물 들어있어서 맛있어요. ski 렌탈하러 와가지고 옷이랑 이거랑 다 빌렸어요. ski 부츠랑 헬멧도 빌릴 거고, 그리고 고글, 장갑 다 빌릴 수 있어요. 여기 안에 제가 지금 웰리힐리파크 왔거든요. 그래서 이거 옷 입고 스키까지 다 렌탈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짠! 지금 스키장 와가지고 이렇게 다 착용 완료했어요. ski 타러 갑니다. 완전 재밌어요. 여기 저 한 6년 만에 ski 타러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서 신나게 타는 중입니다. 피노키오 올라가는 중이에요. 곤돌라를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짠! 뒤에를 보시면 보이나요? 안 보이나? 이제 곧 다 와가요. 여기는 진짜 가파르고 높고 이렇게 완전 높아요. 이제 내려가 봅시다. 츄러스 샀어요. 맛있겠다.
먹고, 아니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 힙박 근처에 있는 미락이라는 식당인데 지금 오삼불고기 주문해가지고 먹고 있어요. 김치찜도 맛있다 그러고 오삼불고기도 맛있다 그래서 둘 다 먹어보고 싶었지만 전 지금 고기 파워가 필요해요. 맛있겠다. 차를 탔는데 지금 이렇게 스키는 여기 있고 아침에 ski 타러 가는데 눈이 안 녹아서 지금 눈 녹이고 있어요. 아침은 토스트 먹으러 왔어요. 여기서 저는 맵자렐라 주문했어요. 이거 먹고 바로 ski 타러 갈 거예요. 이게 바로 빈스토스의 매콤 모짜렐라예요. 치즈 대박. <laughs> 치즈 엄청나지? 치즈가 엄청나요. 자, 이거 먹고 가봅니다. 여기는 휘닉스파크예요. 지금 이제 보드 타러 가고 있어요. 으쌰. 이거를 내립시다. 으쌰. 타고 갑니다. 여기는 지금 초중급 코스예요. 여러분, 저도 지금 타고 있는데 이렇게 어제 오늘 되게 신나게 탔어요. 어제는 웰리힐리파크 탔고 오늘은 힙박 완전 무장했습니다. 이제 이거 이렇게 준비 다 했으니까 또 타고 내려가 볼게요. 자, 밑에서 봅시다.
와, 보드 타고 있어요. 츄러스 또 구입했어요. 지금 막 구운 거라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스키장 오면 이거 꼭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이거 먹고 이제 강릉 갑니다.